그러면서 계단 계단 이렇게 올라가요. 교회에서 이렇게 간증을 하네요. 교회에서 간증을 하는데 천국 지옥을 전하는 여자들도 있고 남자들도 있고 그래요. 근데 나가서는 천국 지옥을 그렇게 간절하게 전하는데 집에 와서는 엉터리로 생활을 해요. 집에 와서는 자기 마음대로 해버려요. 천국 지옥 전하는 그 말하고 완전히 반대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보여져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생활 속에서는 완전히 본의 안 되게 그런 삶을 살았어요. 어떤 여자예요. 천국 지옥 전한 여자. 나이도 먹었어요. 한 오십 대 되는 여자예요. 나는 천국 지옥을 전했어요. 나는 처음에는 천국 지옥을 전하고 지옥이 너무 두려웠어요. 그 지옥이 너무 두렵고 무서워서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사람들을 보는 사람마다 진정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처음에는 지옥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것이 날이 가면 갈수록 지옥이 나에게 무뎌져 버렸어요. 형식적인 지옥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입으로는 그렇게 천국 지옥을 전하면서 돈을 받아가면서 간증을 했어요. 돈을 받아가면서 예수님의 뜻은 그냥 그냥 천국 지옥을 전하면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는데 내가 돈을 받으면서 간증하기 시작했어요. 내 것은 내 것인 양 나는 지옥을 팔았어요. 천국을 팔았어요. 예수를 팔았어요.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돈을 받으면서 간증하는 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나가면 이십만 원도 주고 십만 원도 주고 오십만 원도 주고 심지어 이돈 백만 원 주는 데도 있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나는 그 돈이 더 좋았어요. 영혼을 사랑해서 간증하는 것보다 돈이 더 좋았어요.
그래서 그 돈을 받으면서 어디 이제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옥을 전해야 되겠다는 마음보다 돈을 어디서 주나, 돈 받는 욕심이 어디 간증할 데 없나, 사람들을 만나면은 천국 지옥을 간증할 테니까는 자기를 좀 세워달라는 말까지 해가면서 그렇게 지옥을 팔았어요. 나는 아주 못된 사람이에요. 나는 예수님이 보여준 지옥을 팔았어요. 천국을 팔았어요. 돈의 미혹에 넘어가 버리고 말았어요. 그것이 사탄의 방법이라는 것을, 사탄의 방법이라는 것을 내가 지옥에 떨어져서 알았어요. 형식적인 지옥을 전했어요. 돈을 보면서. 돈이 좋아가지고 형식적인 천국을 전했어요. 나중에는 나도 그것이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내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지옥을 보고 그렇게 무서워했는데, 무서워하고 무서워하고 무서워했는데 돈을 받으면서 그것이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렇게 그렇게 기억이 남아버리고 말았어요. 내가 그랬어요. 내가 지옥을 무뎌지게 봤어요. 하나님이 지옥을 보여주시고 전하라고 하셨는데 나는 그것을 돈을 받고 팔았어요. 나는 돈을 받고 그것을 팔면서 나는 그게 죄인지도 몰랐어요. 가면은 옷 사주고 고기 사주고 신발도 사주고 사례비도 주고 그런 돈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서 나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자꾸 잊어버렸어요. 지옥이 두렵지가 않았어요. 믿어지지가 않더라고요, 나중에는. 그런데 진짜 지옥에 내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지옥에 내가 떨어지고 말았어요. 내가 떨어지고 말았어요. 아주 아주 깊은 데서 혼자 이렇게 누워있어요. 누워있으면서 고통을 당해요. 관속에 누워진 것처럼 혼자 그렇게 누워가지고 고통을 당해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준 지옥을 전하면서 나는 그것을 돈을 받고 팔았어요. 하나님, 나 좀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보여준 지옥이 왜 이렇게 믿어지지가 않았는지 몰라요. 세월이 지나면서 왜 이렇게 믿어지지가 않았는지 몰라요. 나는 간증하러 다니면서 돈이 더 좋았어요. 지옥의 소리를 듣고 영원히 깨닫고 돌아오는 것보다 나는 돈이 더 좋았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돈 때문에 천국 지옥 보고 돈 때문에 지옥 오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받다 보면 지옥에서 그것이 맛을 들려가지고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지옥을 보고도 전하지 않아서 지옥 오는 사람들도, 지옥을 보면서도 그 삶이 두렵지 않아가지고 지옥 와서 이렇게 형벌을 당한 나 같은 사람도 너무 많아요. 아, 귀신이 칼로 등짝을 짝짝짝짝 쳐버려요. 머리끝에서 등짝을 짝짝 쳐버려요. 아, 비명의 소리를, 비명을 질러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지옥을 내가 잘못 전했어요. 돈을 받고 전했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공짜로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은 이 소식을 전하라고 공짜로 보여주셨는데, 나는 이것을 돈을 받고 팔았어요. 돈을 받고 팔다 보니까 지옥이, 지옥이 내 자신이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아, 이 사람을 반으로 잘라버려요. 쇠통으로 반으로 잘라요. 반으로 잘리는데 그 안에 완전히 시커매요. 창자도 시커매. 창자 안에 완전히 벌레들이 가득 찼어요. 아, 수만 가지 벌레들이 가득 찼어요. 완전히 창자 속에, 창자 속에 벌레요, 벌레. 아, 나같이 천국 지옥 보고 돈을 받으면서 간증하지 말아요. 돈을 받는 순간 완전히 돈의 노예가 돼요. 진짜를 전하지 않고 돈을 받으면서 가짜를 전해요. 나가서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그냥 전해요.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돈 받고 보여주신 거 아니잖아요. 그냥 전해요. 무조건 그래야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야 끝까지 지옥을, 진짜 지옥을 전할 수 있어요. 사람의 비유를 눈치를 보지 않으면서 진짜 지옥을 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지옥을 전하려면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나한테 얘기를 해요. 당신 목사님이 진짜 잘하는 거예요. 당신 목사님을 얘기해요. 목사님은. 목사님이 진짜 잘하시는 거래요. 나가서 돈 받지 않고 그렇게 하는 걸 진짜 잘하는 거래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예수를 전하시는 거래요. 만약에 목사님이 돈을 받으면 목사님도 사람의 눈치를 볼 것이래요. 그런데 돈을 안 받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 있게 강하고 담대하게 이 사람 눈치 안 보고 예수를 전하시는 거래요. 돈을 받는 순간 사람의 눈치를 어쩔 수 없이 보게 된대요. 목사님이 잘하시는 거래요. 목사님이 진짜 잘하시는 거래요. 끝까지 돈 받지 말래요. 목사님한테 얘기해요. 목사님 끝까지 돈 받지 마세요. 나가서 전해요.
예.
목사님이 돈을 받은 순간 목사님이 사람의 눈치를 볼 것이에요. 목사님이 돈을 안 받는다 그래서 하나님이 버리지 않잖아요. 그걸 명심하세요. 돈의 노예가 되고 사람의 노예가 되지 않으면은, 되지 않으려면 아무것도 받지 마세요. 끝까지 받지 마세요. 나는 돈 받다가 지옥에 떨어졌어요. 나는 하나님이 지옥을 보여주셨는데 돈 받다가 돈 받다가 사람 눈치 보게 되고 그러다가 지옥에 떨어졌어요. 내가 지옥에 떨어졌어요. 내가 그 어마어마한 지옥을 보고 그 지옥에 떨어졌어요. 나는 회개를 안 했어요. 그것이 죄인 줄도 몰랐어요. 돈을 받고 그렇게 사람의 눈치를 보고 돈을 받고 가식적인 나중에는 보상을 하는 지옥을 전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나는 지옥에 떨어질 이유가 되는 줄 몰랐어요.
돈 받지 말아요. 돈 받지 말아요. 돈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 돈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목사님이 큰 부흥에 나가실 걸 알고 있어요. 큰 부흥에 나가고 외국에 나가시는 걸 알고 있어요. 외국에 나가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목사님이 서 있는 모습, 말씀을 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요, 하나님이. 그러는데 그런 속에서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목사님.
예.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예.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십 원 하나 받지 말아요. 다른 목사들한테 그런 얘기도 하지 말아요.
예.
안 받는다는 얘기도 하지 말아요.
예.
거기에서 시기 질투가 나서 목사님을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예수를 전할 길이 막혀버려요. 지혜롭게 하세요.
예.
지혜롭게 하세요. 아예 거기서 받으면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다 내놓고 나와버려요.
예.
가지고 오지 말아요. 지혜롭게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목사님이 예수를 전할 그 길이 막혀버려요. 목사님 같은 분이 없어요. 목사님 같은 분이 없어요. 목사님, 목사님 끝까지 돈 받지 마세요.
예. 예, 그럴게요.
어디를 가더라도, 어디를 가더라도 돈 받지 말아요.
예.
목사님이 사례비를 받고 온다면 그것은 목사님 교회에 들어오기 전에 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주고 들어오세요.
예.
그래야지 목사님이 사는 길이에요. 그리고 목사님들 앞에서 그런 얘기하지 말아요. 목사님한테 엄청난 핍박이 돌아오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에요. 본인들은 돈을 받고 전하는데 목사님 혼자 잘난 척한다는 소리를 소리로 들어버리고 목사님을 왕따시키는 거예요.
예.
목사님을 핍박하게 될 거예요. 그런 것들이 다 목사님 예수를 전하는데 왜 방해가 돼요? 지혜롭게 지혜롭게 하세요.
네.
사례비를 안 받아도 자랑하지 말고 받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준다 해도 그것을 얘기하지 말아요. 하나님만 알고 계시면 되잖아요.
예.
절대 목사님들 앞에서 그런 얘기하지 말아요. 다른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서 얘기가 전해지면 알 수 없지만 목사님이 하지 말아요.
예.
목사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가 돼요. 막혀요. 목사님이 큰 집회에 나가서 막 지, 집회를 하는데 말씀을 전하는데요. 거기에서 또 한쪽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눈에 뜰 때는 무조건 나눠주고 오시래요.
그 길만을 목사님이 그리고 진짜 돈을 받다 보면은 진짜 예수를 못 전하게 된대요. 사람의 눈치를 보고 하나님 말씀을 자꾸 덮어버린다는 거예요. 채찍을 해야 되고 잘라줘야 될 말씀들을 전할 수가 없대요. 우상숭배하고 예배 전하는 거, 이런 사실을 돈을 받게 되면 자신 있게 못 전한대요.
예.
교회에서 목사님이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면 돈을 받으면 그 얘기를 안 하게 된대요.
예.
그러니까 목사님 돈 받지 말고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예수를 전하세요.
예, 명심.
하나님이 지금까지 깨닫게 한 많은 사건들을 그대로 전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나처럼 지옥 안 와요.
예.
나는 지옥을 보고 예수를 전했지만 지옥에 떨어졌어요. 너무 억울해요. 너무 억울해요. 깨닫지 못한 내가 미련해서 미련해서 그래요. 목사님은 그러지 마세요.
예.
돈을 멀리하세요. 돈을 멀리하세요.
그렇게 할게요.
목사님 호주머니에 돈을 넣지 마세요.
예.
나는 너무 좋아했어요. 처음에는 안 받으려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돈에 욕심이 생겨서 자꾸 받다 보니까 반지 같은 거, 폐물 같은 거 그런 것도 해주면은 너무 좋았어요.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목사님.
예.
진정으로 넥타이 하나라도 받지 말아요. 다 받지 말아요.
예.
그것이 사탄의 올무예요. 나는 그것을 몰랐어요. 그런 것들이 사탄의 올무가 될 줄 몰랐어요. 아무것도 받지 말아요. 여기에는 천국 지옥을 보고 떨어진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 것으로 알고 착각하다가 지옥에 떨어진 사람들이 많아요. 목사님은 진짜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진짜 예수님을 전하세요.
예.
목사님이 목사님이 집회에 갔을 때 성도들이 얼마 몇십 명 안 되는 집회에 가셨는데 거기에서 목사님의 넥타이와 와이셔츠와 양복, 구두 같은 걸 사줘요. 근데 목사님 그런 것도 받지 마세요. 아무것도 받지 마세요.
예, 명심할게요.
아, 나처럼 지옥 오지 마라. 처음에는 나도 한두 번 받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고 사치가 들어오고 내 집에 뭐 하나 꾸며놓고 싶고 그러다가 보니까 돈을 받게 되고 더 많이 주는 데를 가게 되고 그렇게 돼버렸어요. 나처럼 지옥에 떨어지지 마세요. 나처럼 지옥에 떨어지지 마세요. 사람들을 천국 지옥 본 사람들을 이렇게 엮어놔 버렸어요. 굴비 엮듯이 엮어, 굴비 엮듯이 엮어놔 버렸어요. 엮어놓고 음, 그 사람들에게 음, 그 사람들의 눈알을 다 빼버려요. 눈알을 다 빼버려요. 혓바닥을 꽉 잡아당겨버려요. 당겨가지고 잡아당겨가지고 그 혓바닥을 가위로 잘라요. 아, 똑같이 다 그런 형벌을 당해요. 목사님은 여기 오지 마세요.
예,
목사님은 여기 오지 마세요. 어떤 일이 있어도 돈 받지 마세요. 돈 받지 마세요. 돈을 받으면서 욕심이 들어와요.
예,
나도 그랬어요. 저 목사님이 세계의 문이 열리겠네. 세계로 나가실 때도 절대 돈 받지 말고 목사님들이 내게 돈을 주면은 그냥 받았다가 나중에 돌려주든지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모아버리세요.
예.
그것이 목사님이 살 길이에요.